광주 광산구는 오일팔 시민군 대변인 윤상원 열사가 태어난 마을과 마을 진입로에 그의 이름을 딴 명예도로를 지정하고 지난달 이십구일에 이를 기념하는 걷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기정 광주시장, 정무창 광주시의회 의장, 박병규 광산구청장을 비롯한 이백여 명의 참석자들이 윤상원길과 윤상원 민주로를 따라 걸으며 윤상원 열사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박병규 광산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윤상원 열사가 있었기에 군부독재가 몰락했다며 이 길을 통해 윤상원 열사의 숭고한 마음을 새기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길을 걸으면서 윤상원 열사의 그 숭고한 마음들을 다시 한번 새기면 좋겠다는 이런 이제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어서 강기정 광주시장은 외롭게 투쟁했던 광주가 이제는 세계와 전국에 많은 친구들이 생겼다며 길을 걸으며 윤상원 열사에 대해 생각해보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명예도로 지정은 오일팔 유공자의 이름을 사용한 전국 최초의 사례로 윤상원 열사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자 추진되었습니다. 남도일보 티비였습니다.